또 중요한 기도와 응답. 어떤 기도가 응답받는가? 예, 어떤 기도가 응답받는가? 예, 먼저 응답을 해주신다는 확증이 있느냐? 성서 속에 들어가서 찾아보자. 성경이 기도를 응답해 준다고 했느냐? 그랬다 이거 출애굽 역사에서. 이게 모세입니다. 모세라고 쓰세요. 지팡이 여기 있잖아요. 모세. 출애굽 역사에서 보면 기도드리면 다 응답해 준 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지금 키를 들고 계시잖아요. 예. 기도를 통해서 열어라, 두드리라, 그러면 열린다 그랬다 이거지요. 두드린 것 기도지요. 기도를 계속함, 그것이 키란 말이에요. 문을, 닫힌 문을 열 수 있는, 단절의 문을 열 수 있는 예수님의 가르침. 이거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까 성경이란 확증을 우리에게 주셨다. 근데 응답은 어떤 모습으로 오느냐? 예, 여기 그림에는 없습니다만은 미리 주신다 이게. 미리 주시고, 예, 준비했다가 미리 주신다 이게. 미리 미리 준비해서 주신다. 그 다음에는 즉시 주신다. 거기다 글자가 있네요. 구하면은 즉시. 내일 우리 여성교회에서 야외 예배 가는데 비 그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럼 뭐 즉시 그친다더니. 그 다음에는 기다리라. 이게 기다리죠. 잠자는 것처럼. 네. 네, 기다리라. 하나님의 때에. 그 다음에는 넘치게, 우리가 60평 교육관을 원했는데 하나님께서는 100평을 주셨다 이거지. 이 그림에는 없지만 no를 하나 넣으세요. 여기다가 넣든지 마지막에다 넣든지. 아니다 하는 것도 응답이에요. 아니다. 바울같이 성령 충만한 사람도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몇 차례 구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랬어요. 그것도 응답이에요. 이게 거절하는 것도 응답이란 말이에요. 꼭 길을 열어주시고 꼭 이루어주신 것만 응답이라고 생각하는 1차원적 기도 응답에 관한 인식을 좀 더 우리는 성숙시켜줄 필요가 있다. 간구했는데 그걸 이루어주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이라. 제가 몇 년 전에 미국에 가서 LA에서 목회자 세미나 특강을 한번 했는데, 그때 이제 점심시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한국 교회의 성도가 1200만이고 목회자가 뭐 한 10만 명이고 교회가 한 5, 6만 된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한국 교회 기도를 제일 안 들어주신다 그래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민족 통일을 위해서 50년 동안 기도했는데 뭐 안 들어주시지 않냐? 그러니까 너희들 기도하고 뭐 안 들어주시는 기도만 밤낮 드렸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안 이루어주시는 것도 <laughs> 하나님의 응답이죠, 사실은. 예. 그런데 그건 우리의 때를 생각할 때에 안 들어주시는 것이지 하나님의 때가 있다. 언젠가는 하나님의 때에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때, 내 때, 내 때인 것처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주시는데 그것까지를 포함하면은 어때요? 성경이 말한 대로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주신 것입니다. 아니다 하는 것까지 포함하니까. <laughs> 예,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주십시오 주십시오 했는데 아브라함은 몇 년 만에 받았어요? 예, 그렇게 다 포함하면 뭐 안 들어주실 것이 없지요. 다 응답해 주신다 그 말이죠. 예, 다 응답. 그런데 우리가 통상 말하는 응답은 우리가 구한 대로 이루어졌을 때 응답으로 본단 말이죠. 예? 그렇게 지금 관절염 때문에 기도하는데 관절염이 나아야 응답으로 한단 말이지. 그게 관절염이 더 심해져 가지고 고치지 못하게 됐는데 그 응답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말이죠. 여기에서 차이가 있다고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의 교회 교인들의 수준을 거기까지 끌어올려야 된다. 예, 차츰 가면서 우리가 살펴봅시다. 응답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도대체 응답해 주셨는지 안 했는지, 잠자고 계시는지, 알고는 계시는지. 성경에서 살펴보니까, 성경 속에서 보니까 치유를 체험한 기록들이 나온단 말이죠. 소경을 치유해 주지 않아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하게 응답해 주신다, 또 응답 받았다 하는 것들이 기록되어 있고, 또 음성을 통해서, 그러니까 다시 설명합니다. 응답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자기가 체험하는 것으로, 그 다음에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신다면, 응답을 깨닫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성경을 공부하는 중에. 그 다음에 직접 음성으로, 구약에도 나오죠. 아브라함과의 대화를 통해서 또 이루어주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환상을 통해서, 이건 밧모섬에 있는 사도 요한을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밧모섬. 환상을 통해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응답 못 받는 또 이루어지지 않는 기도는 없지요. 다 이루어지신단 말이지요. 여기까지 나가야지. 꼭 저는 말이지 서울대학교 들으라고 기도했는데 그 들어야만 응답되는 것으로 알면 곤란하단 말이죠. 이렇게 다 이제 입시생들 모아놓고 아주 새벽에 이제 참 안수기도도 해주고 뭐 보내고 그런 목사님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 친구가 가가지고는 떨어졌단 말이지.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이 우리 목사님 기도 응답 안 해주시니까 내가 다른 교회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입시 끝나서 낙방하는 애들이 다른 교회로 옮겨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 친구는 이렇게 기도를 드린다고 그래요. 합격될 수 있도록 실력을 쌓았으면 분명히 합격될 것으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그걸 넣었대요. 그러니까 빠져나갈 수 있게 뭐 그렇게 했다고 말이지. <laughs> 저는 우리 집 애들 둘 뭐 입시하고 입시철 뭐하고 할 때 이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또 해 줬습니다. 하나는 머리에 손 얹고 축복기도, 축도 형식으로 하는 것을 피했습니다. 왜냐 그러니까 아버지가 목사가 아닌 애들은 그걸 못 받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내 이 목사 임직은 가정보다도 교회를 위해서 목사 임직을 받았으니까 내 가족을 위해서는 좀 삼가 절제를 해야 되겠다 하는 게 하나 있었고, 두 번째로서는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결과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넉넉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걸 늘 기도드렸어요. 그랬더니 딸도 한번 떨어졌고 아들도 한번 떨어졌고. <laughs> 예. <clears throat> 연대 봤는데 떨어졌는데, 그래서 2차 이제 총신대 갔는데, 연대 갔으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총신대 4년을 했기 때문에 총신 신대원으로 바로 무시험으로 올라간 거예요. 예. 그치. 아, 신대원은 총신 가지만, 예? 그 대학은 연대가, 총신 가봤더니 그건 대학이 아닙니다. 그건 무슨 골목이지. 대학 문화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연대에 <laughs> 도전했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다 응답 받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저는 좀 빠져나갈 구멍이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만, 우리 아버지 기도하면 틀림없이 된다 그런 게 아니거든. 그래서 이제 시집간 제 딸이 이제 박사과정 다 이제 끝났는데, 늘 전화를 그렇게 하지요. 전화가 이제 가끔 오게 되면 이제 기도해달라고 그러는데, 뭐, 근데 기도 뭐, 또 뭐, 또 지금 뭐 스폰서를 바꿔야 되는데 기도 뭐 좋은 교수, 뭐 지도교수 만나게 기도 뭐 부탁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항상 이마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데 뭐 따로 뭐 그렇게 얘기할 거 없다. 항상 기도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아버지 그래도 이번에는 좀 세게 해주세요. 그런다. 예.
김자식아 세게 기도가 어딨냐 이러고 끊지만 가만 끊고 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뉘앙스가 말이죠. 아버지의 기도에 대해, 중보 기도에 대해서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되는 데까지 우리가 해주게 되면은 넘어져도 감사하고 안 돼도 감사하고 이렇게 될 수 있죠. 항상 뭔가가 뜻대로 되는 것만 응답이다 하는 것은 아주 그게 어린아이의 신앙과 같은 것이 아닐까. 자, 응답되는 기도. 여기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 동그라미가. 응답받는 기도. 그분 뜻대로 드리는 기도 여기다 쓰세요. 예수님에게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이 잔을 내게서 그렇게 했지요. 예수님께서 이 잔을 피하고 싶어 했지요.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그 다음에 확신을 가지고는 어떤 거예요? 비 오는 거예요. 비. 예. 우산 놓고 확신을 가지고. 그 다음에 화목을, 여기 화목. 예. 사랑 마크 화목. 그 다음에 성령 안에서 비둘기. 예수님 이름으로 여기 예수. 예수라고 했죠. 예수님. 그 다음에 응답 안 되는 기도는 어떤 거예요? 뜻에 어긋난다 하는 걸 여기다가 제일 위에다가 뜻에 어긋나. 딴 데다 썼으면 줄긋기로 하면 되겠지요. 형식적인 기도. 형식적인 기도. 나는 11조를 바칩니다. 바리새인의 기도 같은 거. 정욕으로 쓰려고. 여기 물질을 많이 주십시오. 내가 부자가 돼가지고 코만 잔뜩 높아졌죠. 자기 죄를 품고 여기 마음속에 죄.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해골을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면 어때요? 이것은 동그라미고 이것은 곱셈표라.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삭줍기 뜻에 어긋난다는 걸 왜 여기 했느냐. 바울이라고 쓰세요. 바울. 바울이 세 차례 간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았다. 고린도후서 12장에 나오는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9절에 나오는 바울의 그러니까 여기 바울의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응답해 주지 않았다. 그래가 여기다 반창고를 붙여놨대요. 내가 화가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뭐냐 하니까 바울의 육체의 가시입니다. 그러더라고. 여기다 육체의 가시라고 쓰세요. 바울의 육체의 가시가 뭐인가? 여러 학설이 있지요. 예, 그건 매를 맞은 그러한 흔적일 것이라. 태장으로 맞고 돌로 맞고 그랬으니까 그 상처, 예수의 흔적 말한다. 또 다른 주석가들은 그가 그 안질이 나빴다. 그래서 뭐 손으로 크게 쓴 두루마리 가져오라 그러지 않았느냐. 다메섹으로 갈 때 그때 뭐 치유함을 받았지만 그 후에 아마 재발됐을 것이라 라든지 뭐 또 어떤 사람은 심하게 간질병일 것이다 라고도 말합니다. 왜냐하니까 그때의 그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할 만큼, 그리고 막 하나님께 매달리고 했던 정황으로 봐서는 아마 그런 것이다 고 얘기합니다. 다 뭐 설득력이 약하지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알 수 없기 때문에 내 몸에 가시가 있는 것도 바울 몸의 가시처럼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기도드릴 수 있어서 더 좋아요. 모세의 무덤이 어디 있으면 좋겠다 생각되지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더 모세를 그리워한 것처럼 말이죠. 자, 기도의 응답에 보면은 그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 또 여러 가지 패턴이 있다. 아브라함은 기도를 드리고 얼마나 얼마나 기다렸느냐. 75세에 아들을 주겠다고 했는데 100세에 이삭을 얻었으니까. 야곱은 또 어떠냐? 예, 야곱도 얼마나 얼마나 인내하며 기다렸느냐. 예, 뭐 그냥 라반 삼촌에 의해서. 그런데 이 특징이 있다. 아브라함과 야곱 족장들의 기도 생활을 보니까, 기도 내용이 아니고 기도 생활이지요. 예, 구해놓고 그것을 기다리는. 믿음으로 그들은 기다렸다. 기쁨으로 기다렸다. 네, 긴 긴 시간이지만 기쁨으로 기다렸다 하는 걸 보여줍니다. 이 그림은 지금 하갈과 이스마엘이 지금 쫓겨나는 모습입니다. 불타는 저 광야로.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예? 사라. 예. 그리고 여기에 양은 아마 이게 저 모리아 산에서 칼 차고 있잖아요. 이삭을 드릴 때 그 산양을 표현을 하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자, 이제 적용을 해 보십시다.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어떻게 우리가 살 것인가? 즉, 입으로만이 아니고 삶을 통해서 바른 기도 생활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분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늘 살아야 된다. 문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뜻 보따리가 있는데 그것을 지금 열어보고는 이게 확대경을 가지고 보지 않아요? 가슴에 손을 얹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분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분별하기 위해서 늘 정갈하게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기도는 생활화해야 돼. 생활화. 예.
특별 기도에만 참여하고 끝난 것이 아니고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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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근데 그 기도의 초침과 분침은 어떤 것이냐? 순종과 기다림이다. 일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위해서 기다리고 그러면서 기도에 붙들려서 사는 삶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삭 줍기로 이건 뭡니까? 여기 벽돌 3개 쌓아놓은 거. 예? 예, 시계 밥 주는 거래. 시계 밥 주는, 태엽 갚는 거. 저는 한참 후에 알았어요. 이게 뭐인가. 왜 이렇게 크게 그래가지고 흉하게 했냐. 그러니까, 아, 이게 미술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도록 그려놓은 겁니다. 김천정 집사 화백이 그렸는데, 기도에 대해서 100장을 그려야 되니까 비슷비슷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가지고 저기 망우리 공동묘지 한밤중에 가서 거기 가서 기도하면서 이 착상을 달라고 아이디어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이걸 그래가지고 왔는데 한 3개월 걸렸는데 얼굴이 수척했어요. 그래서 어라 같이 사진을 한 장 찍자 그랬는데 양복 입고 탁 면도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수염 길는 대로 오고 그래야지 화가가 이렇게 말쑥하게 하고 왔느냐. 그러니까 목사님을 뵙는데 말쑥하게 하고 와야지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김천정 화백의 그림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생각. 예, 단순하게 그렇지만 자, 1분간 우리가 묵상하십시다.